사장님 입질 좀 보셨어요? 아, 짜라요? 야. 자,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아, 좋다. 보자. 한 팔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낚시하면 솔직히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죠? 어떻게 보면 또 장비에 따른 그 조과 차이도 있는 게 분명합니다. 보트 타시는 분들이랑 일반 그 노지낚시 하시는 분들이랑 차이가 분명히 있죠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진입장벽도 낮고 장비에 대한 그 갭도 크지 않은 것 같아요, 이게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이거는 뭐 낚싯대가 좋은 데건 나쁜 데건 상관이 없죠. 그냥, 그냥 부지런한 분, 그리고 운빨 좋은 분이 승리하고요. 여기서도 장비가 좌지우지하는 영역이 있는데 드릴이라고 생각합니다. 조금, 음, 옮겨 다닐 때 차이가 좀 있어요. 두 개나 더 있네. 활성도가 좋지 않아요. 보통 이 정도 되면은 활성도 좋을 때는 입질이 들어오거든요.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플랜비스타드겠습니다. 오늘은요, 이십오 년 들어 거의 첫 탕, 정말 얼음 낚시다운 얼음 낚시 조를 나섰습니다. 얼음이 너무 약해서요, 탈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소류지를 한번 갔다 왔는데 다섯치 한 마리 잡고 끝이 났습니다. 진짜 얼음 낚시는 이게 얼음 낚시죠. 내 마음대로 옮겨 탈 수 있는 얼음과 이렇게 겨울을 만끽할 수 있는 추운 날씨, 이게 얼음낚시인데요. 올해는 얼음 못하지 않나 싶었는데 그래도 날씨가 도와줘서 그동안 꿈에 그리던 얼음낚시 출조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보니까 어저께 하신 분들은 조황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또 보시는 바와 같이 눈이 또 깔려 있지 않습니까? 아, 앞에 계신 분 계속 잡으십니다. 저분 옆으로 쓱 갈 수도 없고, 아, 안타깝습니다. 어, 저분은 살림망을 안에 넣어 놓으신 것 같은데? 전문꾼의 냄새가 납니다. 보통 이렇게 이 정도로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하다 보면 활성도 좋을 때는 막 물고 늘어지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지금 딱 열한 시인데 지금부터 딱 네 시간 본격적인 얼음낚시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수심이 약 보자 이 미터 되겠죠? 이 미터권 고수심에서 아름다운 얼음구멍 속 환상적인 찌울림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바쁩니다, 마음이 진짜. 아, 아, 이거 아홉 대 세팅하는 것도 만만치 않아요. 한 세 시까지 하다 가려고요. 야, 이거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어저께는 야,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. 오목지. 야, 네 명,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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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들어가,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어. 예, 나중에 통화하죠. 예, 들어가세요. 언제 쪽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갖고 들어갔어요. 좀 입질인가? 살 당겨볼까? 아, 입질했네. 왔어요. 사 번대 붕어 돕니다. 이제 왔다. 가져갑니다. 가져갑니다. 아, 빨랐어요. 마음이 급해요. <laughs> 마음이 급해. 아, 한 마리 빨리 잡아야 돼요. 아, 그래도 입질 옵니다.
저 프레미님 좀 주세요.
예! 가볼까? 안녕하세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세요?
예?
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세요? 채비가 다른가? 채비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?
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특별한 건 아니에요.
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잡으세요?
전 그냥 이 찌올림보다도 얼음낚시 원 기본상 그냥 내려가는, 먹고 내려가는 쪽으로 그걸로 채비를 다 해갖고 왔어요.
예. 아, 그러면 띄워 놓으신 거예요, 찌를?
아니에요. 바닥 채비를 해야 돼. 그 갖고 가는 거를 조금 위주로. 잠깐만 보여드릴까요? 그럼?
이렇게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갖고 가기 좋게 길다란 걸 안 하고 동그란 걸로.
동그랗게 이렇게 또르르.
그렇죠. 그 갖고 가기 좋게. 그리고 찌 맞춤을 저기다가 하는 거예요.
아, 예민하게.
찌에다가. 아이, 절대 예민하면 안 돼.
예민하면 안 돼요?
갖고 가야 되니까 그냥 둔탁하게 그냥 하는 거예요.
예, 무겁게. 아, 둔탁하게 해서 이제 저항이 적게.
예.
야, <laughs> 야, 요런 거 처음 봤다.
저는 이걸로 어디 가가지고 남한테 져본 적이 없어요. 뭐 누가 뭐 가지채비를 하고 뭐를 하던 간에
어, 찌를 어디다 맞추세요?
거기 저 편납 있잖아요.
아야야.
편납.
예.
그걸로 거기다 찌 맞춤을 하고 찌는 왕창 갖고 다니다가 아무거나 끼는 거예요.
아,
이 부력은 똑같잖아.
아, 잘 안 올라오죠?
아, 올리는 건 다 올라오는데 이 얼음 특성상 올리는 거는 허챔질이 더 많아.
예.
그러다 보니까 완전 먹고 가는 놈만 잡는 거예요.
아, 아, 고맙습니다. 아, 배웠습니다. 야, 저렇게도 하는. 와, 어이, 감사합니다.
막걸리 한잔 하셔도 되는 거예요?
아, 안 돼요. 저 가야죠. 이따가.
뭘 안 돼.
안 돼요. 저 술 끊었어요, 올해. 오, 오, 무서워.
뭘 또 무서워. 아이고. 아이고, 안 먹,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.
이야.
머릿고기 놔두고.
음. 어저께 여덟 시 반에 왔다가, 네.
여기요? 아침?
네.
또 왔었는데, 형님?
하고 우리 하, 하고 있었는데.
여덟 시인가 제가 일찍 왔어요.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.
아, 아, 이제 아빠가 먼저 오고
형님 왜 안 와? 근데 형님!
음.
아니, 형님 저 어디 갔나 안 보여.
둘이서 잡은 것만 한 사십 개 잡았습니다.
야, 먹어.
아무튼 채비 한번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
예.
그래가지고
짧은 데만 또 쓰시네. 음.
굳이 내가 다루기 좋은 낚싯대로 해야지.
음.
그거 뭐, 뭐 싹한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최고로 많이 폈어요.
어.
사람들 많이 온다 그러길래.
아유, 많이 뵙겠습니다.
아유야, 별말.
네.
나중에 이제 얼음판이나 가까이서 보면.
어! 어! 세상 공짜 없습니다, 여러분. 공짜 없어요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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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세상에 공짜 없어요. 아, 세상엔 진짜 공짜 없어요. 야, 어떻게 그 순간에 도대체 몇 마리가 입질 세 개 나왔네? 맞습니다. 가져갑니다. 더, 더, 더. 아, 저 상당히 예민하네. 왜 안 가져가지? 무겁나? 아, 있어, 있어, 있어.
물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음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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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첫 붕어. 야, 붕어 같은 첫 붕어. 야, 좋습니다. 아, 일 호 진짜 이십오 년 얼음붕어. 아, 예쁘다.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일곱 치는 되겠죠? 어메, 보자. 어? 이십삼. 야, 여덟 치 될 뻔했네 이거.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. 네, 얼음집 한번 파보겠습니다. 아, 이 맛이죠, 이 맛. 얼음집 됐고요. 어. 아, 좋다. 아, 어우, 손 시려. 와, 첫 붕어입니다. 아, 좋다. 최고입니다, 최고. 야, 오늘 목표 아홉 치 한수만 했으면 좋겠어요.
빨리 여기 그냥 그릇에 넣어서 퍼, 그릇으로 퍼.
국물.
예, 아, 예. 아,
국물, 국물.
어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너무 잘 먹는데. 한 마리 잡았습니다, 그래도.
어우, 그래요?
지금 유로낚시 또 허가를 안 내. 유로낚시 허가 안 낸 지가 십 년이 넘어.
누가 빨리 하.
아, 빨리 잡아야 돼요, 붕어.
그러니까.
아, 맛있다.
그래도 찌 그냥 다 뿜더라고요. 한 마리만 두 마디 올렸다가 쫙, 어, 저거 저거 있지.
여러분, 자리 비우면 안 됩니다. 자리 비우면 안 됩니다. 붕어 이제 나오는 시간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입질 왔었네. 아, 돌아버리겠네. 물고 있나? 물고 있다. 물고 있어. 이야. 여러분, 아, 되는 놈은 이런 겁니다. 되는 놈은 자동빵. 고패질을 살짝 해줬더니 자동빵. 아, 예쁘다. 일곱치 입 주둥이 큰 게 딱 전형적인 우리 붕어. 이야, 좋다. 이 맛이다, 이 맛.
쭉 올려 올려 쭉쭉쭉쭉쭉쭉 더 더 더 가져갑니다. 그렇지. 오, 좋다. 이야, 이야, 야, 오늘 마리수 하겠습니다. 보자. 네, 딱 그만해요. 딱 일곱 치. 오늘 아홉 치만 딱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자. 야, 이 선명한 이 측선 멋집니다. 자, 요건 지금 제가 완방돌로 한번 바꿨거든요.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. 옮기지 않겠습니다. 괜히 나오는데 옮기면 안 좋을 것 같아요. 두 시간 반 정도 시간이 있어요. 마리수를 하고 싶습니다. 여기도 허리급 붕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좀 이렇게 멋있게 올리는 찌올림을 기대하고 있는데, 아, 생각보다 이렇게 입질은 시원하게 올리지 못하고 있네요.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쏙 가지고 들어가잖아요, 그냥. 야, 추억 돋네요. 저 썰매 저거 진짜 있는지 내 애들만 타던 저 썰매. 지금 얼마나 좋아요. 앵글로 만들면 얼마나 좋냐고, 튼튼하니.
그러니까.
가져갑니다. 가져. 아, 이거. 아, 빨랐어, 빨랐어, 빨랐어. 아, 좀 기다렸어야 되는데, 먹을 때까지.
맞습니다. 이야, 슬 빠졌다. 아, 빠졌어요. 야, 슬 가져갔어요. 야, 이게 마지막 입질인가? 지금 해가 나면서 한 번 더 기회가 올 것 같아요. 한 수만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세 마리 잡았는데 입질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도 뭐 얼음낚시 치고는 나쁜 조황은 아닙니다. 아, 이제 한 열흘 정도는 바짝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간 되시는 조사님들은 이제 얼음 장비 가지고 한번 나와 보시면 좋습니다. 집에 있으면 <laughs> 뭐합니까? 나오셔서 얼음구멍에서 올라오는 찌도 보고 하시면 좋죠. 아, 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. 손이 시려도 행복해요. <laughs> 지렁이 만지 손이 시렵지만 행복합니다. 아,
한 칸 더 밑으로 나가. 들어오는 데가 녹았네.
왔어요. 제대로 제대로 입질이 입질이 입질이. 그렇지. 아, 야, 아, 이 녀석 입질 좋았어요. 이야, 네 수째. 딱 씨알이 근데 이십이, 삼 센티미터? 요거는 한 이십일 되겠습니다. 한 수만 더 하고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진짜 황제 낚시합니다. 따뜻한 커피에 오뎅에 만두에. 이야, 어, 따뜻해요. <laughs> 센스 있으시네. 아, 좋다. 커피 한 잔 먹고 붕어 한 수만 더 하고 접겠습니다. 붕어 딱 한 수만 더 볼게요. 아, 따뜻합니다. 아, 좋다. 네, 플랜비입니다. 지금 걷고 있습니다. 더 하고 싶은데 이게 얼음 낚시를 해보니까 아직 빙질이 완벽한 상태는 아니고요. 이 조사님도 나갈 때 같이 나가야 되겠더라고요. 저 혼자 남아 있으면 안 됩니다. 사-, 긴급 상황 생겼을 때 위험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걷겠습니다. <laughs> 완전히 최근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수초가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수심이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철수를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늦게 온 거 치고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. 네 마리 잡았잖아요. 입질을 못 본 것도 많고 입질은 많이 받았죠. 십 회 넘게 지금 입질은 받은 것 같고요. 아, 붕어도 뭐 여덟 치에서 조금 빠지는 <laughs> 마리수는 아니지만 네 마리 잡았으니까 얼음낚시 치고는 성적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이 정도만 되면 얼음낚시 할만하죠. 정말 하루 종일 입질도 못 보고 갈 데가 비일비재한데 그래도 오늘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날이 좀 받쳐줘서 붕어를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얼음낚시 시작이고요. 약 제가 볼 때 한 일주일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시간 내서 부지런히 이제 얼음 탄탄한 곳을 찾아서 얼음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으로서 약간 아쉬운 두 시 사십오 분밖에 안 된 낚시를 종료하는 플랜비 낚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삐! 이야, 많이 약해졌습니다. 어? 저분 또 안 걷네? 그래도 저는 장비가 많으니까 걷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, 들어가십시오.